자, 요거. 자, 족쇄 하나 나왔죠? 제가 이번 주 이거 라바 시작하기 전에가 아마 7,000개인가 있었어요. 7,000개. 7,000개 있었어가지고. 자, 헬바인의 족쇄를 제작합니다. 자, 영웅장 하나 또 나왔죠. 자, 끝난 게 아니에요. 여기서 뭐가 있냐? 자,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이 오림의 주문서 18장이 있습니다. 과연 18장이 5짜리를 만들어줄지. 자, 이게 관건이죠. 5 띄우면은 2배 4,000 다이아 버는 거예요. 자, 뭐니뭐니 해도 다이아 벌이가 좋죠. 자, 여기서 떠주기를 바라면서 빠르게 1, 2, 3, 4, 4, 5. 자, 여기서 한 방에 뜨면 <laughs> 주문서도 아끼고 좋아요. 3, 2, 1. 번쩍. 아, 실패. 자, 요번에 뜰 것인지. 제발. 지금 번쩍. 실패. 자, 빠르게 다시 재도전, 재도전. 번쩍. 그렇지. 좋았어. 자, 3990. 자, 요 정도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정산 내용 보면은 제가 오림 이후에 두 개를 띄웠었거든요. 그리고 이번이 세 개째입니다. 옷 띄운 게. 자, 오림의 흔적 좋아요. <laughs> 아, 나이스. 좋았어.